교회 김재수 목사입니다. 오늘 오후 예배 때인데 우리 교회에서 예수 믿고 술 중독자가 완전히 고침받고 이제 새로운 인생관으로 바뀐 우리 김무열 권찰님을 모셔보겠습니다. 오셔서 여러분 어떠한 이전의 삶과 이후의 삶이 어떤 인생관으로 확 바뀌었는가를 한번 여러분 들으시고 술 중독자 여기를 잘 집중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이제 김무열 우리 권찰님 모시겠습니다. 앞으로 나오세요. 할렐루야. 우리 아주 멋있게 잘생긴 아들 김무열 권찰님 모셨습니다. 이분의 인생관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예. 어떤 인생관이었던 어떻게 사는가에 대한 부분 한번 들어보시고요. 오늘 이걸, 이걸 보시는 예, 성목티비에 방송 보신 여러분들께서도 아마 한번 도전해 보십시오. 그러면 에스엘 힐링 치유 기도원에 오시게 되면 놀라운 기적 역사가 있을 줄 믿습니다. 자, 우리 마이크를 우리 김무열 권사님께 옮겨보겠습니다. 잘 들으시고. 할렐루야.
아멘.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김무열 권찰입니다. 우선 이 자리에 설 수 있게 해주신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드립니다. 아, <clears throat> 저는 어렸을 때부터 술 먹는 사람들을 많이 봐왔고요. 제가 열 살 때 저희 어머니께서 이제 술 장사를 하기 시작했어요. 예, 간이주점이라고 해서 이제 술 장사를 하기 시작해서 어려서부터 술 먹는 사람을 봐왔고, 그리고 의뢰의 뭐 술은 음식이다라는 걸 그냥 인식을 하면서 자라왔어요. 그래서 술에 대해서 나, 예, 나쁘다는 것은 전혀 생각을 못했고요. 그리고 술을 이제 집중적으로 많이 먹기 시작했던 시기는 이제 고등학교 삼 학년 때부터 이제 술을 많이 먹기 시작했고요. 그리고 그때는 이제 두발 자유하고 교복도 자유하기 때문에 어느 술집에 가서라도 이게 이제 주민등록증을 보지 않은 사람은 없었고요. 예, 친구들도, 제 친구들도 거의 다 술 친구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사회에 나와서 처음 제가 일을 하기 시작한 것도 어머니가 차려주신 단란주점이었습니다. 단란주점에서 이제 술 장사를 하다 보니까 또, 또 제가 워낙 술을 좋아하니까 항상 술을 먹는 거죠. 이제 가게 문 닫을 시간 정도 되면 술에 흠뻑 젖어 있었고 그런 생활이 반복되어 왔어요. 이제 그게 원래 당연하다고 생각을 했고요. 그게 사는 방식이라다 하고 저는 이제 생각하면서 살았고요.
그렇게 살다가 이제 직장을 들어갔어요. 이제 다, 이제 그 달라져갖고 술 장사를 접고 하도 술을 너무 많이 먹으니까 안 되겠다 싶어서 일반 이제 직장을 들어갔는데요. 그 버릇은 남 못 주잖아요. 술 먹는 버릇은. 직장에서도 술 먹게 되죠. 그리고 그때 처음에 직장 들어갈 땐 격일제예요. 거기서 이제 밤에는 이제 그 격일제를 하기 때문에 밤새도록 근무를 하는 게 아니라 밤엔 자요. 자는데 그냥 잡니까? 술 먹고 자야죠 또. 술을 또 먹게 되고. 그러다가 이제 소, 소장한테 술 취한 모습이 발각되면은 또 시말서도 많이 쓰게 됐고, 또 직장도 몇 번 잘렸어요. 잘려서 또 옮기고 옮기고 그런 생활이 반복되게 살아왔습니다. 이제 그렇게 해서 제가 서른여섯 살에 알코올 병원에서 이제 진단을 받게 됐는데요. 알코올 의존증이라는 술, 그러니까 알코올 중독자죠. 이제 좋은 말로 해서 알코올 의존증인데 알코올 의존증이라는 판단을 받고 입원하게 됐습니다. 알코올 병원에 입원을 하고 그 계기로 해서 계속 한 수십 차례 입퇴원을 반복하면서 여태까지 인생을 살아왔어요. 이제 뭐 퇴원해도
수십 차례 입퇴원을 반복하며 힘든 시간을 보내셨다니 마음이.
그 계속 입퇴원하면서 살아와서 뭐 퇴원해도 뭐 술을 안 먹는 게 아니에요. 술을 퇴원하면 술 먼저 찾는 게 술이니까요. 잠깐 거기 갇혀 있는 동안, 그러니까 정신병원에 갇혀 있는 그 기간 동안만 술을 안 먹는 것뿐이지 나오면 또 먹게 되고, 그러면 이제 또 술과 같은 이제 뭐 매일 먹고 또 다시 입원하게 되고, 또 퇴원하면은 또 술을 먹고 또 입원하게 되고, 그리고 일반적으로 이제 슈퍼나 그다음에 뭐 마트, 편의점 가게 되면은 제일 먼저 뛰는 게 술 냉장고예요. 처음에 딱 집히는 게 술 냉장고를 열고 술병, 소주병 하나 집는 게 제일 먼저고, 제가 처음에 예전, 예, 좀 저, 이십 대 때, 뭐 그때는 이제 잔술, 막 이게 잔으로 따라 먹는 술을 했는데, 알코올 중독이라는 판명 받고 나서부터는 잔술이 없어졌어요. 그냥 요즘 말로 나발 분다고 하죠. 술병 하나 따가지고 쭈르륵 마시는데 몇 초 안 걸려요. 그거 한 기본적으로 하루에 한 일곱 병, 여덟 병은 그냥 먹는 건 기본이었고요. 그다음부터 이제 기억이 안 나죠. 필름이 끊기니까. 일어나면 오늘이 날짜가, 날짜를 몰라요. 날짜가 오늘이 수요일인지 화요일인지 무슨 며칠인지 날짜가 하는 개념을 모르고 어떻게 보면은 벌써 한 달이 훅 지나가고 술 먹다 보니까. 그러다가 눈 뜨면은 또 내가 병원에 와 있고, 또 병원에서 이제 한 며칠 또 계속 술 안 먹고 가다 보면 정신 차리게 되면 이제 또 내보내달라고 이제 땡깡 놓고 집에다가, 그러면 어쩔 수 없이 집에서 퇴원을 시켜주고, 퇴원하면 또 술 먹게 되고, 그런 생활을 계속 해왔어요. 해오다가 오십 대 접어들면서 그 전에도 어쩌다 한 번씩 만났지만 친구, 제 중학교 동창이면서 중학교 일 학년 저와 단짝, 같은 짝이었어요. 친구를 통해서 이제 친구가 교회를 한번 나가봐라 해서 처음에는 이제 콧방귀도 안 꼈는데요. 제 집안이 원래 불교 집안이에요. 불교 집안이기 때문에 신경도 안 썼어요. 근데 계속적으로 만날 때마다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하니까 일단 양주에 있는 성목교회를 오게 됐습니다. 오게 돼서 같이 교회를 다녔는데 처음에 이제 교회 한 일 년 뭐 이렇게 다녀도 해도 술 먹, 먹었으니까요. 술 먹으면서 교회를 다녔어요. 근데 에스겔 여기 힐링 기도원이 있다는 거를 또 나중에 알게 됐죠. 이제 그때는 처음에 교회 다닐 때는 일부 예배만 끝내고 그냥 형식상으로만 다니고 그냥 했으니까 이 힐링 기도원이랑 신경도 안 썼거든요. 이제 에스겔 힐링 기도원을 이제 참석을 하게 됐어요. <clears throat> 참석을 하게 됐고 거기서부터 이제 기도를 하는데 이제 하나의 소망이 생긴 거죠. 나도 참 먼저 이제 친구가 술을 또 같이 먹었던 친구가 이 친구도 같이 술을 먹었었는데 친구가 안 먹어요. 이제 아, 자기는 이제 술을 안 먹는다 그러더라고요. 아, 나도 한번 술을 끊어봐야 되겠다 해가지고 그때부터 소망이 생겼죠. 이제 술을 끊겠다고 한번 더 기도를 해보자 해가지고 일단 친구의 권유고 너도 술 끊어라 권유를 많이 받고 그다음 저도 기도를 했고 주위에서 또 중보 기도해 주신 분들이 너무 많았어요. 그리고 어쩌다가 보니까 저도 모르겠어요. 왜 어떻게 내가 술을 끊게 됐는지 갑자기 술 생각이 안 나더라고요. 이제 뭐 이것이 어떻게 된 건지도 저도 이해가 지금도 이제 이해 안 가는데 이건 하나님의 뜻이다. 하나님은 살아계시는구나 라고 생각을 했고 제일 중요한, 중요한 것은 옆에서 중보 기도해 주신 사람이, 주는 사람이 너무 많았었고 그 다음에 동역자 이제 친구, 그 친구가 엄청나게 힘이 많이 되었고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살아계셨기 때문에 내가 술을 끊을 수 있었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알게 됐고 또 제가 항상 마음에 두게 된 게 이제 요한계시록의 제일 마지막 글귀인데요. 주 예수의 은혜는 모든 자들에게 있다고 나와 있어요. 그래서 알코올 중독자, 그러니까 예수님은 구별하지 않는다. 은혜를 주는데 알코올 중독자가 무슨 뭐 어, 어떤 사람이건 하여튼 여기 교회를 저를 발을 들이게 해주신 제 친구한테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그 다음에 저를 위해 기도해 주신 분들께 굉장히 많이 감사드리고, 그리고 에스비 힐링 기도원, 여기 힐링 기도원이 있다는 거에 대해서 너무너무 고맙고 저를 변화시켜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앞으로 이제 제 소망이 있다면 <clears throat> 하나님을 계속 섬기면서 천국으로 간다는 그 소망 하나 가지고 계속 기도하면서 살라고 지금 계속 기도하면서 앞으로도 그렇게 기도하면서 살겠습니다.
아, 예. <clears throat> 어, 제가 보니까 에, 술을 끊으시고 그 다음에 변화가 일어났는데 본인은 술, 먹, 술 먹던 사람이 술을 끊고 예수를, 예수를 잘 믿게 됐는데 본인 때문에 우리 동생도 그리고 어머니도 예수 믿게 됐고 그리고 아내마저도 예수 믿겠다고 약속했는데 그거에 대해서 잠깐 좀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예, 제가 <clears throat> 저를 술 끊는다는 말, 처음에 술을 안 먹고 술 끊었다는 말을 했을 때 믿어주는 사람은 한 명도 없었어요. 근데 이제 그게 몇 달, 한 달, 두 달, 석 달 계속 술을 안 먹다 보니까 이제 제 아내도 믿게 되고, 저희, 제 어머니도 믿게 되고, 그렇게 해서 저희 어머니 처음에 이제 제 동생이 교회를 이제 저 따라 나오게 됐고, 그 다음에 제가 저희, 저희 어머니도 계속 불교 무당집을 많이 다니세요. 그리고 저 때문에 굿을 했는데, 제가 이제 한참 술 먹을 때예요. 이게 사백, 이게 저 그, 그 무당이 술 귀신이 저한테 씌었다 그래가지고 굿을 해야 된다 그래서 그때 사백만 원 주고 굿을 했어요. 근데 굿 끝나고 나서 일주일도 안 돼서 술 먹고 다시 병원에 입원했다는 거죠, 제가. 그러니까 그 알코올 병원 그 원장이 저한테 하는 말이 그 무당한테 그 돈 다시 환불해 달라고 어, 그 말까지 들었어요. 그리고 제일 고마운 거는 이제 미안하고 고마운 건 제 아내예요. 제 아내가 저 때문에 엄청나게 많이 고생했어요. 저 뒷바라지고 해주고 막 이제 아마 다른 여자 같았으면 벌써 그냥 끝났을 거예요. 근데 잘 참아줬고요. 앞으로 이제 제가 잘하는 일만 남았고, 그리고 제 아내도 지금 다리가 인대가 지금 파열이 돼서 지금 교회를 못 나오고 있는데, 이제 그거 깁스 풀면은 교회에 나오기로 약속이 다 돼 있고요. 앞으로 저희 가족이 이제 불교에서 다 기독교로 다 바뀌었습니다. 요 기회에. 근데 그거를 제일 먼저 반대를 했던 게 제 친구예요.
아니 너는 기독교고 네 엄마는 불교고 이게 두 종교가 같이 있으면 절대 안 된다고 하나를 바-, 바뀌게 네가 노력을 해야 된다. 계속 충고를 해주고 해서 했는데 그 기도도 엄청나게 많이 해줬어요. 동역자가 기도를 많이 해줬고 또 주위에서 중보 기도도 많이 해줬고 해서 그게 이루어진 것 같고 너무 고맙고요. 그래서 어머니가 다시 이 개종을 하게 된 거죠. 어머니가 기독교로 개종하게 됐고 저희 와이프도 저희 집사람도 절대 예수 예자만 꺼내도 난리가 나는 사람이었었는데 요번에 이렇게 바뀌었다는 게 저도 신기해요. 이 발 다 나오면 나오기로 약속돼 있으니까 완전 저희 집안은 이제 기독교 집안으로 바뀌었습니다. 이 기회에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감사드립니다.
아, 그리고요, 아내분이 술을 끊으면 삼 개월 동안에 술을 안 먹으면 나오겠다 했는데 육 개월까지는 교회를 안 나왔잖아요. 그 약간의 그 일 사건도 한번 잠깐 말씀해 주시죠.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잖아요. 인대가 끊어졌다고요. 그 전에 제 집사람이 제가 술을 끊고 삼 개월 동안 술을 안 먹으면 교회 나오겠다 약속을 했었어요. 근데 안 나왔어요. 안 나오고 나서 얼마 안 있다가 계단에서 발 삐끗하면 인대가 끊어지는 일이 벌어졌거든요. 그래서 자기가 하나님한테 약속을 한 거잖아요. 나온다고 약속을 해서 그 약속을 어겼기 때문에 그 죄를 받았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이제 지금은 이제 치료 중이니까 또, 또 자기가 또 약속을 했잖아요. 붕대 풀고 다 인대 요거 깁스 풀면 교회 나오겠다고 이번에는 약속을 지킬 거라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할렐루야. 이렇게 해서 한 사람이 술 중독자가 술을 끊고 예수 믿고 구원받아서 온 가족들을 다 구원시키고 심지어는 아내까지도 구원시키는 역사가 에스겔 힐링 치유 기도원에 계속 나오게 되고 또 성목교회를 통해서 그런 변화 역사가 있게 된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어떤 그 내가 술을 끊게 된 그 동기적인 원인이 하나님을 만났기 때문에 사도 바울이 하나님 만나고 변했던 것처럼 오늘도 성목교회와 그리고 에스겔 힐링 치유 기도원에 와서 예배 집회에 참석함으로 말미암아 아마 그렇게 많은 변화가 일어났고 지금도 에, 술 먹는 거 보면 먹고 싶은 생각이 있으십니까? 없으십니까?
전혀 없습니다.
에, 할렐루야. 이제 완전히
한번 술자리에 간 적이 있었어요. 근데 제가 술을 따라줬었는데 술을 먹진 않아요. 이제 예전 같아서는 막 이제 군침이 막 넘어가고 갔을 텐데 전혀 그런 생각이 없더라고요. 오히려 저는 그냥 옆에서 받아주니까 사이다 한 잔 먹고 그렇게 얘기하고.
그렇게 왔습니다. 근데 다른 술은 있는데 그 술 보고 군침 넘어가고 그런 건 없었어요. 아예 없습니다.
하나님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이 영상을 보시고 술 중독자가 된 사람들은 우리 성목교회 소속되어 있는 에스겔 힐링 치유기도원에 오시면 술 중독자가 이렇게 새롭게 변화됩니다. 이전의 인생관이 새로운 인생관으로 바뀌는 역사를 오늘 예, 이곳에서 예, 우리 에스겔 힐링 치유기도원과 성목교회에서 여러분들에게 감사의 말씀을 올려드립니다. 우리 할렐루야. 다음에 또 만나 뵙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예, 에스겔 힐링 치유기도원 성목교회에서 말씀을 전했습니다. 감사합니다.